라온아, 라온아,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.
오늘은 라인프렌즈데이를 맞아 브라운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출발합니다.
제 앞을 지나갈 때 힘차게 손을 흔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어메이징 랜더스 인천 SSG 랜. 자, 과연 우리 브라운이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. 어허, 랜디가 또 시타를. 랜디 치면 안 돼요. 투수 와인드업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라인프렌즈데이를 맞이해 우리 브라운이 함께 시구를 해줬습니다. 우리 랜디와도 하이파이브를 해주었고요. 자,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시구처럼 올해도 기분 좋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 한 번 더 송유진 선수와 랜던 선수에게 정말 열정적.
야, 나 다르게, 다르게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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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소감이 어때? 홈런을 즐거워요.
너무 재밌어요.
더
또 보고 싶어요.
안녕.
위로! 위로! 여성분 아래로! 안타! 박지원! 위로!
어쩌다 한번 오른손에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.
OMG OMG OMG.
7번 타자 1루수 고명준.
자, 드리겠습니다. 랜더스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! 자, 우리 팀을 대표해서 역전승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
저한테 오늘 역전승 있냐고 <laughs> 동점 홈런의 주인공이 저한테 여쭤봤습니다.
일단 중요한 순간에 좀 저한테 찬스가 왔는데 그 찬스 잘 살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그게 또 팀 승리로 연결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자,
네, 오늘 끝까지 경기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응원 너무 많이 해주셔서 되게 뿌듯하고 또 좋은 경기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성한 선수였습니다.
음악과 함께 출발합니다. 자, 신나게. 오케이, 우리 남성분 단상으로 내려오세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 크레이지 플레이어의 사이볼은 그렇지. <laughs> 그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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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응원단상으로 내려오세요. 우리 가운데 여성분. 네. 자, 이어서.